안녕하세요. 호후 리뷰입니다. 오늘은 젤다의 전설 닌텐도 악세사리로 아주 flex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케이스는 화이트 색상을 골라봤어요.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었고 저는 뭔가 깔끔하게 화이트를 하는 게 낫겠다 해서 이걸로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본체 케이스랑 그리고 조이콘 케이스가 각각 들어있고요. 바로 씌워보겠습니다. 이런 깔끔한 느낌. 조이콘을 분리한 다음에 요거를 끼워주시면은 훨씬 더 편합니다. 저는 몰라서 이렇게 그냥 그대로 씌우려고 했더니 조금 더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따 한번 빼서 꾹꾹꾹꾹꾹 눌러주는 작업을 이렇게 해줬어요. 두 번 일을 한 거죠. 엄마가 그랬는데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고. 다 씌운 모습입니다. 뒷면이고 깔끔하죠? 그 앞면은 요런 모습. 이 골드가 확실히 고급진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바로 조이스틱 커버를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두 가지 컬러가 들어있고 모양은 달라요. 각각 달라요. 자, 저는 어떤 걸 이렇게 매치할까 대보면서 색상을 좀 이렇게 막 맞춰봤어요. 나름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대보고 저렇게도 대보고 조금이라도 뭔가 더 예쁘게 꾸미고 싶은 마음 그래서 선택을 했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감싸줘요. 이렇게 실리콘이. 그래서 살짝 열어서 벌린 다음에 감싸주는 느낌으로 씌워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두 번째는 약간 스킬이 생겨요. 요 전에 다른 걸로 씌워져 있었는데 그걸 빼고 씌운 거거든요. 확실히 커버를 씌우면 조작감이 좋아져요. 자, 요번에는 조이콘 스트랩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완전 all gold로 돼 있고 뭔가 오늘의 컨셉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 그러니까 이 flex하는 느낌이랑 어울리지 않나 싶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저 예쁘단 말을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고급지고 예쁘고 깔끔하고 뭐 젤다 젤다 합니다. 한번 손목에 스트랩을 걸고 느낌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끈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부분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네, 작동 잘 되고 손목에 한번 걸어볼게요. 이렇게 손목에 걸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끈 조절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독 커버인데 카드를 수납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바로 씌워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아래로라고 이렇게 설명서에 돼 있었거든요. <laughs> 아니, 계속 시도를 하는데 이게 안 들어가는 거야. 고정이 안 되는 거야. 몇 번에 몇 번에 다시 해봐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제 거는 이제 스위치인데 스위치 OLED 버전을 잘못 가지고 왔어요. 예, 패스하고 다음 거. 이거는 완전 신상인데 젤다의 전설 강화유리 케이스예요. 카드 수납을 할 수 있고요. 보시면 소리부터가 다르죠. 굉장히 튼튼하고 퀄리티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열어보시면 이렇게 많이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양쪽 다 있고 좋은 거는 이렇게 탁 붙는 요 느낌. 자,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어요. 한번 펼쳐볼게요. 안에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젤다의 전설 파우치인데요. 이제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블랙이랑 또 골드랑 초록색이랑 굉장히 조화롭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 지퍼 부분이 포인트로 이렇게 달려있는 요 네모난 거 있잖아요. 그게 또 귀여운 느낌도 줘서 전체적으로는 멋있는데 귀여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스트랩이랑 가방 끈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달아보도록 하고요. 먼저 수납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닌텐도를 요거를 열어서 바로 넣어줄게요. 소재가 되게 보들보들한 느껴지시죠? 이렇게 보들보들합니다. 그래서 기기를 잘 보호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위에 메쉬 포켓으로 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부분을 액정을 덮어주시고 찍찍이로 붙여주시면 끝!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 액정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카드 수납도 넉넉하게 가능하고요. 여기 메쉬 포켓에는 자잘자잘한 액세서리들을 같이 넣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엄청 두꺼운 충전기나 이런 거보다는 이런 정도의 액세서리들, 그리고 스트랩이나 가방끈도 안 쓰실 때는 여기 넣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왜냐면 무조건 잊어버려. 다른 데다 놓으면 잊어버리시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수납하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넣었는데 공간이 많이 여유가 있습니다. 자, 닫아볼게요. 바로 지퍼로 이렇게 닫아주고 이제 스트랩을 걸어볼 건데, 이제 저는 두 개를 다 걸어볼 거예요. 근데 하나만 달게 돼 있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두 개의 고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말고 이거는 빼서 옆에 지퍼 부분에다가 스트랩은 달고 가방끈을 여기 두 곳, 다는 곳, 원래 달아야 되는 곳 거기다가 달아줄 거예요. 보시면 끈 조절 가능하게 돼 있고요. 뭔가 꼈다 뺐다 하는 거 제 성격상 되게 귀찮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스트랩과 끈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입니다. 어떤가요? 딱 가방이 됐어, 파우치가. 저는 물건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쓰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블랙으로 선택을 했는데 화이트 색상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flex한 모습, 요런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은 제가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사용해 봐야겠지만 전체적인 퀄리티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